복에 대한 정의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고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돈, 권력, 명예, 건강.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청지기 사명으로서 우리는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하늘에서 굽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을 살펴보시면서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인생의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요셉은 꿈을 꾸고 그 꿈을 부모와 형제들에게 말한 것 때문에 노예로 전락되었고 모함받아 누명을 쓰고 감옥에까지 갇힌 세상적으로 보면 대로 꼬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구속사의 사역으로 애굽 총리 대신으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구속사의 사역에 어예병기로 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진정 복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택하셔서 그들에게 열국의 아비요 어미가 될 것을 약속해 주셨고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무수할 것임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자녀가 없자 사라는 그녀의 몸종 하갈을 통해 후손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결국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이를 잉태하자 여주인 하갈을 멸시하였고 여주인 사라는 교만한 하갈을 괴롭혀 하갈이 도망을 가게 합니다. 이때 광야에서 고생하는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 여주인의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의 조카 롯을 끝까지 챙겨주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조카가 비좁은 땅에서 같이 살 수가 없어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제안했습니다. 더 이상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헤어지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고 선택권을 조카에게 주자 롯은 기다렸다는 듯이 에덴 동산과 같은 비옥하고 풍족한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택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눈을 들어 사방을 보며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건한 삶을 살면서 새 생활을 시작합니다. 얼마 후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그돌라오멜 동맹군의 포로로 잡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훈련된 사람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롯을 사로잡아간 군대를 기습하여 롯과 그가 빼앗겼던 재산들을 다 회수하고 롯에게 돌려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뿐만 아니라 이웃까지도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인생을 다 살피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은 것이 진정한 복받은 사람이란 것을 기록된 성경을 통하여서 정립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미디어 선교 동참으로 축복받으세요. 가정행복선교연구원에서 크리스찬 치유상담 예술선교연구원에서 지저스 성경낭독 아카데미에서 백석대학 대학원에서 CTS 시니어 성우반 성경낭독 스쿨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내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